크라임호텔 게임 목적. 깊은 산속에 위치한 호텔에서 총소리와 함께 끔찍한 비명이 들렸다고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경찰이 되어 범인이 숨어있는 방을 찾아야 합니다. 게임 구성. 호텔 보드 한 개, 경찰서 보드 한 개, 플레이어 토큰, 네 가지 색의 경찰말, 카드 스물일곱 장, 경찰차 토큰 한 개, 점수용지, 달 한 개가 있습니다. 게임 준비. 테이블 가운데에 호텔 보드와 경찰서 보드를 인원수에 맞는 면으로 둡니다. 그리고 호텔 보드 위 가장 왼쪽 점선에 달을 올려놓으세요. 달은 몇 번째 게임 중인지 표시하는 용도입니다. 각 플레이어는 한 가지 색깔 경찰말과 토큰을 가져가고 카드 스물일곱 장은 잘 섞어 여섯 장씩 가져갑니다. 남은 카드 중 한 장은 호텔 보드 오른쪽 아래의 뒷면으로 끼워둡니다. 이 카드가 범인이 있는 방입니다. 그리고 남은 카드들은 공개해서 해당 위치에 맞게 놓습니다. 게임 방법. 한 게임은 오 라운드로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카드 내려놓기, 카드 및 경찰말 배치하기, 추리 및 지원 순서로 진행합니다. 첫 번째, 카드 내려놓기. 시작 플레이어를 정한 뒤 시작 플레이어는 경찰차를 가져가고 원하는 카드 한 장을 내려놓습니다. 각 카드에 써있는 숫자는 층수와 호수를 나타냅니다. 십일 번 카드는 일 층 일 호이며 삼십오 번 카드는 삼 층 오 호입니다. 다음 플레이어부터는 시작 플레이어가 낸 층수의 카드가 있다면 반드시 해당 층수 카드를 내야 합니다. 하지만 해당 층수의 카드가 없다면 아무 카드를 내도 됩니다. 두 번째, 카드 및 경찰말 배치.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냈다면 가장 높은 숫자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경찰 보드 숫자 일에 자신의 말을 배치하고 경찰차를 가져옵니다. 두 번째로 높은 플레이어는 이 번, 세 번째는 삼 번, 네 번째는 사 번에 배치합니다. 그리고 내려놓은 카드들은 호텔에 숫자를 맞게 배치합니다. 이렇게 호텔에 배치된 카드들은 방에 불이 켜지면서 범인이 없는 방이란 뜻이 됩니다. 세 번째, 추리 및 지원. 가장 높거나 가장 낮은 숫자를 낸 플레이어들은 추리 행동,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지원 행동을 합니다. 차례는 일 번부터 순서대로 진행합니다.
추리행동. 경찰 보드에 있던 자신의 경찰말을 범인이 있을 것 같은 위치로 옮깁니다. 이때 배치할 수 있는 곳은 세 군데로 층, 방 끝번호, 정확한 방입니다. 추리에 성공한다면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추리 행동을 할 때 이미 다른 경찰말이 있는 곳에는 배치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. 지원 행동. 경찰 보드에 있는 여러 부서에 경찰을 배치하여 추리에 도움되는 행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반드시 가장 왼쪽부터 말을 배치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지원 행동은 경찰 이동입니다. 말을 배치하면 즉시 호텔 보드에 배치되어 있는 자신의 경찰말 한 개를 호텔 보드 빈칸으로 옮깁니다. 두 번째 지원 행동은 카드 교환입니다. 즉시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골라 적혀있는 숫자만큼 카드를 교환합니다. 자신의 카드 중 교환할 카드를 먼저 내려놓고 상대 카드를 무작위로 뽑아 교환합니다. 세 번째 지원 행동은 카드 확인입니다. 즉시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의 카드를 적혀있는 숫자만큼 가져와서 확인한 뒤 돌려줍니다. 네 번째 지원 행동은 중복 배치입니다. 이곳에 말을 배치하면 이번 게임에서 딱 한 번만 다른 플레이어의 경찰말이 놓인 칸에 자신의 경찰말을 놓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지원 행동은 추가 점수입니다. 게임 종료 시 추리에 성공하여 점수를 얻게 되면 추가로 해당 칸에 적혀있는 점수를 얻습니다. 단, 추가 점수 칸에 자신의 말이 두 개 이상 있을 경우 가장 큰 점수만 얻을 수 있습니다. 모든 플레이어들이 추리 및 지원 행동을 진행했다면 경찰차 토큰을 가진 플레이어가 선이 되어 다음 라운드를 진행합니다. 같은 방법으로 오 라운드를 진행합니다. 경찰말은 다섯 개뿐이라 여섯 번째 카드를 사용할 때에는 추리 및 지원 행동이 없습니다. 또한 너무 추리만 하거나 지원만 해서는 점수를 얻기 힘드니 전략을 잘 세워보세요. 모든 플레이어들은 마지막 남은 카드는 차례대로 공개한 뒤 호텔에 배치합니다. 이때 가장 높은 숫자를 낸 플레이어가 경찰차 토큰을 가져갑니다. 모든 카드가 배치되었다면 범인이 숨어있던 방을 공개하세요. 점수 계산. 범인이 숨어있던 층수를 맞췄다면 이 점, 방의 끝번호를 맞췄다면 오 점, 정확한 방을 맞췄다면 십 점을 얻습니다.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 중 경찰서 보드 추가 점수 칸에 말이 배치되어 있다면 추가 점수를 얻습니다. 점수 용지에 모든 플레이어의 점수를 적으세요. 정리.
호텔 보드 위 달 토큰을 다음 칸으로 이동시킵니다. 모든 말들을 회수하고 카드를 잘 섞은 뒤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게임을 준비합니다. 총 세 번의 게임을 진행하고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만약 동점이라면 경찰차 토큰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경찰차 토큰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세 번째 게임에서 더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이것도 같다면 두 번째, 그래도 같다면 첫 번째 게임 점수를 비교합니다. 모두 동점이면 같이 승리합니다.